자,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 레전드 오브 이미르 시원시원하게 뽑기 해야 하는데, 일단은 200일 보상 떴네. 어? 동반자 재도전권을 준다고? 그리고 이제 발키리 다시 주고 디시루도 주고, 이번에 신화이력 남기긴 해야겠다. 근데 장비 복구권 3개 뭐 이렇게 되네요. 예. 일단 공지 떴어. 그리고 뭐 서비전도 나오고 신서버 나오네. 신서버 클래스 나오고, 아무튼 뭐 개소리고. 예, 바로 시작합시다. 일단 이제 상점에서 이거 사야죠 여러분들. 이거 8,000다이아 바로 시원시원하게 그냥 구매해. 8,000다이아. 절어있지마. 바로 결제하고, 그 다음에 저 이거 DC를 아직 졸업 못했거든요 저는. 그래서 이것도 사야 돼요 저는. 한 요 정도까지만 스무스하게. 와, 10만? 개 많이 먹었는데? 바로 뽑기 갑시다. 저랬지마. 65번 남았기 때문에 이번에 이거 60개 다 써야 돼요. 아, 파란색이네. 그래도 파란색이 어디냐? 확실히 이게 좀 잘 나온다니까? 또 파란색이네. 일단은 이렇게 이제 5번 남았으니까 이 5번은 이거 뭐 퀘스트 깨면 주더라고. 이거 네임드 11마리. 예, 여기서 이제 심하게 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확정 소환도 이제 나왔네. 이것도 이제 해야죠 여러분들. 이거 확정 소환 1200번 1200번. 일단은 이거 5개 남았고, 발키리는 다 했고, 오늘 이거 120개 도전해야죠. 120개. 예, 바로 갑시다. 나이스! 영웅 하나 좋아. 설마 또? 야, 오늘 확률 왜 이래? 오늘 사고 치겠는데? 야, 오늘 사고 치겠다? 아, 영웅 2마리는 안 나오나. 10개 남았으니까 이렇게 해서 10번 다 하고, 여기서 전설 먹는 애들은 뭐 하는 애들이야? 나는 안 나와.
저 120번 천장 찍으면 거기서 내 전설 간혹가다 나오긴 하더라고 애들. DC를 왜 이러냐? 아, 그래도 발키리에서 영웅 하나 먹었. 뭐야, 얘 시계 한 마리도 안 나와. 맞아 이거 확률? 뭐요? 어이가 없네. 와, 진짜 깡뽑은 너무 생무과금이다. 와, 깡뽑은 진짜 너무 생무과금이야. 너무 생무과금. 나 일단은 성장의 비다르 있잖아. 예, 그냥 확정 받을게요. 중복이니까. 좋아요. 영웅 4, 3, 12, 15, 15마리 있네. 좋아. 얘도 그냥 확정. 좋아요. 얘 영웅 몇 마리냐? 4, 3, 12, 12마리. 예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시원시원하게 뽑기 들어갔습니다. 예, 영상 시원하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